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신감에 대한 명언 20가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신감은 자신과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명언은 자신을 믿고 목표를 달성하도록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자, 그럼 자신감에 대한 세계 명언 20가지 바로 시작합니다. 1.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절반은 온 것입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2. 당신은 지구상에서 당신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지그 지글러. 3. 자신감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자신감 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빈스 롬바르디. 4. 자신감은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한 첫 번째 필수 조건입니다. 사무엘 존슨. 5. 자신감은 내면에서 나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지지하는지 아는 데서 옵니다. 로빈 S. 샤르마. 6. 자신감은 그들이 나를 좋아할 것이다가 아니다. 자신감은 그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나는 괜찮을 것이다이다. 크리스티나 그리니. 7. 성공의 중요한 열쇠 중 하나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의 중요한 열쇠는 준비입니다. 아서 애쉬. 8. 모든 것이 제대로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결코 완벽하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도전과 장애물이 있고 완벽하지 않은 조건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십시오. 각 단계를 밟을 때마다 더 강해지고 성장할 것입니다. 더 강하고 더 숙련되고 더 자신감 있고 더 성공적입니다. 마크 빅터 한센. 9. 자신을 신뢰하는 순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 10. 당신이 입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자신감이다. 블레이크 라이블리. 11. 자신감은 마음 상태가 아니라 삶의 방식입니다. 하비브 아칸데. 12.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브렛 하트. 13. 낙천주의는 믿음입니다. 희망과 자신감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헬렌 켈러. 14. 자신감은 준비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당신이 통제할 수 없습니다. 리차드 클라인. 15. 당신 자신은 온 우주의 누구 못지않게 당신의 사랑과 애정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부처님. 16. 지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불타는 인간의 영혼이다.
페르디난드 포슈. 17. 위대한 것을 위해 좋은 것을 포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존 D. 록펠러. 18. 나는 내 능력에 자신감이 있다. 나는 참된 인내심을 가지고 있다. 내가 무언가를 결심할 때 아무것도 나를 막을 수 없다. 마이클 패스벤더. 19. 자신감과 노력은 항상 당신을 성공으로 이끈다. 비라트 콜리. 20. 자신감은 외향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피부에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여기까지 자신감에 대한 명언 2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명심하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아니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